험난한 세상에서 운동선수로 살아남기. 우기 스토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이제 가야죠.
아, 가시죠.
같이 가시죠.
네. 원래 항상 이 시간에 일어나시는 거예요?
어, 네. 보통 이 시간에 일어나고요.
네.
어, 정말로 진짜 좀 바쁘다고 생각하는 날에는 세 시 정도에 일어날 때도 있고요.
세 시.
네.
아, 지금도 충분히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일어나는 게 힘들진 않으세요?
어, 사람이니까 힘들긴 한데 <laughs> 먹고 살려면 해야죠.
네. 아, 그렇죠. 아, 나이가 서른하나신데 돈을 꽤 많이 버셨나 봐요. 차값이 꽤 될 텐데.
모든 분들이 그렇다시피 차는 리스고요.
네.
<laughs> 돈이 없어서 달달이 돈을 내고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카푸어는 아니시죠?
아, 카푸어는 아니죠.
<laughs> 네.
네, 카푸어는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왜냐면 저는 카푸어였으면 저는 지금 망했을 겁니다.
아, 그럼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서른한 살이고요. 대학교 때까지 럭비 선수를 하고 지금은 이제 인천에서 유제품 대리점을 하고 있는 노명진이라고 합니다.
그럼 은퇴는 왜 하신 거예요?
일단은 대학교 때까지밖에 할 생각이 없었었고, 아시겠지만 저는 사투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지방에서 <laughs> 왔기 때문에 조금 돈을 많이 버는 게 제 목표였어서 더 넓은 세상을 나가고 싶어서 전 대학교 때부터 조금 생각이 없지 않았나 좀 많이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음, 그러면 운동 그만두시고서 바로 우유 대리점 일에 뛰어드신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하다가,
직장 생활은 그럼 어디서 먼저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오케이저축은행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어. 아, 은행원으로 그러면 일을 하셨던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어, 은행원은 꿈의 직장 중에 하나인데 왜 그만두신 거예요?
네, 원이 뭐 꿈의 직장, 뭐 나의 꿈, <laughs> 뭐 목표, 너무 좋은 말인데요.
네. 네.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은 조금 거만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들어가서 해본다고 하면 뭐 현실적으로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지금 복지, 그리고 내가 생각한 처음에 취업했을 때 이제 다 로망이나 환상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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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되게 티비에서만 직장을 배운 것 같아서 정말 취업하면은 정말 재밌고 정말 행복할 줄 알았고 뭐든지 다 살 수 있을 줄 알았었고 다 이룰 것 같았던 직장 생활이었는데 너무 현실적으로 여기 지방에서 와서 살고 있다 보니까 힘들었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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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투리가 되게 심하신데 지방 어디 출신이세요?
네. 해남 그 땅끝마을보다 조금 밑에 있는 진도라고 섬인데요.
네. 아, 섬나.
<laughs> 네.
아, 섬이구나.
근데 지금은 이제 다리가 있어가지고, 네.
네. 아, 진도계 그 진도.
차 타고 들- 아, 네, 맞습니다. 그 사람보다 개가 좀 더 유명하고 유명한 곳이고.
아, 네. 그래도 맨 위까지 올라오셨네요.
<laughs> 아, 저는 제 목표는 북한 개경입니다.
땅끝 마을에서. <laughs>
<laughs> 돈을 많이 벌어서 개경에다가 저는 부동산 투기를 <laughs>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음, 음. 그럼 우유 대리점 일을 시작하신 이유는 뭐예요?
제가 은행에 근무했을 때 흔히 말해서 이제 돈 좀 있으신 분들은 대상이 거의 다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었고, 그래서 저는 사업을 그때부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보니까 거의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이 현금도 조금 많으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유통업 중에 어떤 거를 할까.
음, 네. 네.
근데 저희 이제 일상생활에서 접근이 쉽게 가능한 것, 그런 거를 찾다 보니까 저는 우유 대리점을 저는 조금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폭이 일단은 뭐 남녀노소 어린이들, 뭐 일 인 가구들이 시리얼도 많이 먹고 살고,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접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도착한 건가요?
어, 네.
아, 그래도 집이랑 그렇게 멀진 않으시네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네. 일단은 집이랑 좀 가까운 곳에 <laughs> 저는 사무실을 좀 얻었고, 이사한 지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사무실 이사한 지.
음,
자, 이제 가시죠.
네.
어우, 춥다.
아, 이것도 배송할 때 사용하는 차량인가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새벽에 오면은 일단 무조건 시동 먼저 겁니다.
아, 아,
됐어.
어, 사무실에 짐이 뭐가 많네요.
어, 일단은, 어, 제가 이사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음, 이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쓸모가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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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쓰레기를 안 버리신 게 아니라 다 이제, 아, 쓸데가 있는.
이건 쓰레기가 아니고요. 어, 이제 그, 뭐 이런 것들은 쓰레기를 담아놓는 봉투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그 우유 포장지.
네. 아,
저희가 아마 마트에서 이따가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여긴 어디예요?
어, 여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소생고라고 하고요.
네.
냉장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오늘은, 네.
아, 이렇게 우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조금 수요일, 목요일은 조금 한가한 편이라서, 왜냐면 월요일, 화요일 날 물건을 많이 넣어놓고 오늘은 좀 한가한 편입니다.
네. 네. 음, 그럼 이제 어떤 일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 일단은 이제 우유 대리점의 주된 목적은 납품이기도 하지만 납품이기 전에 포장을 먼저 해야 돼요.
네. 네.
포장을. 포장을 먼저 해야 돼서 일단은 포장, 납품할 것들을 일단 포장을 좀 할게요.
아, 네.
이 포장은 원래 본사에서 해주는 게 아니에요?
본사에서 직납을 하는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물류센터에서 포장을 해서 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대리점이 이제 존재하는 이유는 이제 뭐 지역에 뭐 홈플러스 그리고 뭐 롯데마트 그런 거는 이제 거의 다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다가 납품을 하기 위해서 대리점이 좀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왜냐면 본사에서 다 포장을 해서 일일이 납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부 다 납품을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대형 마트들은 이제 제 거래처가 아니라 회사 거래처라고 보시면 되죠. 저희는 이제 포장을 하고 납품을 하는, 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수수료를 받는 개념이라고 이제 이해하기 쉽게 그냥 배달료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납품을 하는 게, 음, 음. 직원분이 원래 계셨다가 개인 사정으로 그만뒀다고 하셨는데, 혼자 이- 다- 일하기 시작하시면서 힘든 건 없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이제 쉬는 날이 휴무라고 하죠.
네, 네,
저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쉬거든요.
네,
그게 이제 이 대형마트들이 이제 문을 닫은, 닫는 날에 저는 쉬기 때문에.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혼자 다 모든 거를 해야 되는 게 일단 조금 부담이 되기도 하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경기도 안 좋고 그냥 제가 잠을 조금 줄이면서 조금 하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그냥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럼 주요 납품처는 어디예요?
어, 주로 납품하는 곳은 빅쓰리라고 하거든요.
네,
이제 홈플러스, 롯데마트, 이마트를 이제 저희 나라에서 빅쓰리라고 부르는데, 일단 주요 거래처는 그렇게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개인 마트.
음.
아, 그리고 엽기 떡볶이 아시죠?
엽떡이요?
네, 엽떡에 들어가는 그 오백 밀리리터 서핑쿨도 남양에서 취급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제 주로 가는 곳은 일단 그 네 가지가 큰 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일반 이제 마트들, 이제 그거를 이제 도매 거래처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이제 도매 거래처 조금 굵직한 곳, 이제 매출이 조금 나오는 곳만 하고 있고요.
네, 음,
제 주 거래처는 트레이더스.
네,
여기 인천에 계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트레이더스고, 지금도 트레이더스를 가려고 지금 포장 중입니다.
음,
이게 좀 유통에는 암묵적인 룰이 있어요.
네.
큰 거래처 먼저 <laughs> 가는 게 예의다 라고 생각해서 저도 지금 트레이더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옛날에는 집 앞까지 이렇게 배송을 해주셨잖아요, 대리점에서.
어, 네네.
그럼 사장님은 그건 따로 안 하시는 거예요?
어, 네. 서울우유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대리점에서 가정 배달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남양유업이나 매일유업은 그 가정 배달 대리점이 저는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가정배달 대리점 따로 있구나.
네, 그거는 이제 또 뭐 특판 대리점이라고 해서 가정 배달하는 우유가 또 따로 있어요, 종류가.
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제품이 따로 나눠지는 거예요?
근데 전 네네, 제품이 나뉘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사실 저도 할 수 있으면 하는데 한두 군데 가정 배달해서는 타산이 안 나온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아,
요즘 뭐 기름값도 너무 오르고 해서 네, 네, 쉽지 않다.
네. 쉽지 않다. 음,
그래서 저는 가끔 이제 전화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가정 배달 조금 힘들다고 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보니까 분유는 안 보이던데, 분유는 대리점에서 취급하는 게 아닌가요?
네, 아주 좋은 타이밍에 질문해 주셨네요.
네,
제가 알기로도 이 유제품 회사 분유가 되게 특히 뭐 남양은 좀 유명한 걸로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네,
저도 어렸을 때 남양 분유를 먹고 컸다고 부모님께서 그러셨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일반 마트에서는 분유를 아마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
네. 아,
일단은 분유를 판매하는 대리점이 납품하는 대리점이었고요.
네,
지금은 이제 대형마트, 아까 말씀드린 그 빅쓰리에서만 그냥 본사 직납으로 물류납으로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뭐 아기를 <laughs> 이제 아기가 있는 뭐 지인들, 지인들이 뭐 이렇게 흔히 말해서 분유 좀 주라 이렇게 <laughs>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제가 취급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저도 주고 싶은데 좀 어려움이 있네요.
네, 네. 음, 아하. 사장님, 짜장면집 아들은 짜장면 별로 안 먹는다는데, 우유 대리점 사장님은 그럼 우유를 별로 안 드시나요?
네. 어, <laughs> 어, 일단 저는 우유는 먹진 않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일단은 그 유당불내증이 있어서 <laughs> 저는 우유를 먹으면 바로 화장실에 가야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laughs> 아, 아, 우유로 돈을 버시지만 우유를 또 드시진 못하네요.
어, 먹을 수는 있는데 뭐 저와 이제 좀 시간을 맞바꿔야 해서 화장실에 가서 시간을 좀 투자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음,
뭐 이게 근데 사람분 이제 다른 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우유 대리점을 하면서 맛도 안 보고 납품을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유통업을 하는 거지 <laughs> 요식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네, 저는 납품이 주고 뭐 제가 이거를 뭐 만들어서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흰우유는 가급적 정말 누가 이렇게 어떤 뭐 고객님들이 클레임이라든지 뭐 그런 거 아니면 저는 주로 마시진 않고요.
<laughs> 그렇죠. 납품이 일이니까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주로 마시는 건 유통기간이 살아있는 제품들보다는 조금 이제 반품이 난다거나 이제 날짜가 지난 것들을 저는 이제 주로 먹는데, <laughs> 아닙니다.
네. 아, 그것 때문에 유당불내증이 생긴 건 아니신가요?
뭐 그게 이제 유통기간은 제일 이제 뭐 효소라든지 제 가장 맛있을 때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성분이나 이런 게.
음.
그거 아니고 나서 저는 뭐 반품이 나면 뭐 집에 가서 뭐 이십 일 정도 지난 우유도 먹고요.
네. 네.
뭐 그런 요플레도 먹고, 일단 저는 뭐 주로 날짜 지난 것들을 <laughs> 먹고 있습니다.
아. 그럼 반품이라면 마트 같은 데서 이제 반품이 나오는 거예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빅쓰리라고 그런 이제 회사 거래처들은 제가 이제 납품을 하면 이제 매입을 바로 하는, 하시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반품 걱정은 제가 안 하고요.
네. 네. 네.
흔히 말하는 이제 식자재 마트라든지 뭐 그런 마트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가면은 그냥 거기에 있는 진열돼 있는 유제품은 그냥 저희가 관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마트는 일체 관리를 안 해요.
음. 음. 그럼 반품 받으신 걸 본사로 다시 반품하실 순 없어요?
신제품이 나오면 반품은 해줍니다.
네. 아, 신제품은.
네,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홍보나 이런 차원에서 많이 좀 이렇게 행사도 해주는 편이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면 반품은 온전히 대리점에서 다 책임지는 거죠.
음. 사장님, 그러면 우유 대리점 일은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유는 거의 보통 지역 대리점이라고 하거든요.
네.
신림동, 봉천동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동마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없잖아요, 대리점이.
네. 네.
그렇게 하면은 개설을 본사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한다고 하면은 개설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음.
안 그러면은 기존 대리점, 기존 대리점을 권리금을 주고 인수하는 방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사장님은 그러면은 권리금 주고 인수하셨어요?
아, 네, 저는 권리금을 주고 인수를 했죠.
아, 권리금은 보통 얼마 정도 들어가요?
네.
어, 보통 매출의 세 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매출의 세 배 정도.
네, 만약에 제가 뭐 이해하기 쉽게 뭐 한 달에 천만 원을 판다.
음, 네.
그러면 곱하기 삼 하시면 됩니다.
권리금은 삼천만 원.
네, 보통 그렇게 하고요.
네.
근데 그게 뭐 다른 분들은 아, 도둑놈이 아니냐 <laughs> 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집기류라고 하죠.
네. 네.
뭐 자동차라든지 이런 냉장 시설이라든지 이런 걸 그대로 갖고 가는 조건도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적당하다고 보긴 해요.
네. 네.
권리금이란 것 자체는.
음,
왜냐면 일단은 뭐 확보된 거래처도 있고 그냥 하시면 되는 거니까 저는 추천합니다.
네. 네. 아, 그럼,
세 배가 적정하다고, <laughs> 추천이 아니라 저는 적정하다고 봅니다.
아, 아. 그럼 사장님은 월수입 보통 얼마나 되세요?
이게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모든 직종도 <laughs> 궁금해 하잖아요. 저희가 뭐 이거는 진짜 정말 우기 스토리에서만 들을 수 있는 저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네. 네.
대리점마다 너무 큰 차이는 있지만 직원들 있을 때는 제가 한 달에 진짜 성수기 때 이게 우유도 계절 특성을 타거든요.
네. 네.
보통 지금 촬영하시는 지금 겨울에는 저희가 비수기고요.
네. 네.
여름이 성수기예요. 뭐 아무래도 뭐 사람들, 네, 이게, 이게 우유는 조금 뭐 변함이 없는데 이제 뭐 커피라든지 뭐 주스 같은 것들은 계절의 영향을 많이 타거든요.
음, 마시는 거라서 그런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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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제가 이제 잘 벌 때는 한 달에 한 이천만 원 정도 벌었, 네, 순수익 이천만 원 정도 벌었었고, 어, 지금은 그래도 저 혼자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안 들기 때문에 한 천만 원 정도 그냥 가져가는 것 같아요.
순수익이. 와. 네. 음. 그러면 직원이 있을 때랑 지금이랑 순수익은 사실 비슷하신가요?
직원이 없으면 제가 아무래도 인건비가 안 나가기 때문에 제 몸은 힘들지만 <laughs> 수익은 조금 더 올라가는 편이죠.
네. 네. 부담은 또 덜 하시겠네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 뭐 사대 보험이라든지 뭐 퇴직금 같은 거 관련해서 저희도 어쨌든 간에 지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이 사실 제일 안 들긴 하니까 일단 금전적으로 사람이 요즘엔 그런 것 같아요.
네.
금전적으로 편해야 마음이 좀 편하다고 <laughs> 해야 될까요?
네. <laughs> 몸 힘들더라도.
네, 몸이 힘들더라도 금전적으로 편하면 저는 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부담 없고 혼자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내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저는 지금 즐겁습니다.
음, 음, 네.
이 새벽도.
음. 이제 납품 가시는 거 물건 실으시는 거예요?
아, 네. 이제 하루에 두 차 정도 작업하는데 이제 일 차로 나갈 것들 싣고 있습니다.
네. 음.
어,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너무 무겁진 않으세요?
아, 여자친구보다는 가벼운 것 같아요.
<laughs> 물건이 꽤 많이 실리네요.
많이 나가야 이따 두 번째 할 때 편하게 하죠.
<laughs> 이건 지금 어디로 가는 물건인 거예요?
어, 이거는 지금 네 집 가는 물건이에요. 네 군데.
네, 네 군데.
네 군데 가는 물건이고요.
아,
아까 포장하시는 걸 보셨으면 되게 편할 거라고 <laughs> 생각하겠지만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아하. 아무래도 이렇게 옮기는 게 일하면서 가장 힘드세요?
어, 옮기는 것보다는 날씨 때문에 힘들죠.
아, 날씨가 너무 추워서요?
네.
<laughs>
사실 이거는 옮기는 거는 뭐 다 운동선수였었고,
여름엔 또 더워서 힘들고 겨울엔 추워서 힘들겠네요.
어, 그렇죠.
아, 음.
그게 가장 힘들어요.
와, 한 차에 꽉 들어가네요?
어, 거의 웬만하면 저는 한 차에 일을 다 하려고 하는 편이고, 네.
아,
거의 이제 같은 지역으로 가게 되면 거의 한 차로 다 하려고 하죠.
아하.
가시죠.
네.